일반적인 건축 인테리어 설계하고 풍수 개념을 더한 설계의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자분이 두 분 있습니다. 오른쪽 분은 예쁘고 세련됐다. 살림도 잘하고 요리도 잘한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같이 있으면 편하고 또 자꾸 보고 싶다. 이번에는 왼쪽 분을 보겠습니다. 왼쪽 분은 음, 똑같이 예쁘고 세련됐다. 그런데 성향이 이분은 사치스럽고 저축을 하지 않는다. 독하고 모진 소리를 잘해서 늘 상대를 아프게 한다. 같이 있으면 불편하고 피곤하다. 두 여자분을 집으로 비유를 한다면 풍수하고 관계된 말은 특히 이 말입니다. 이분은 같이 있으면 불편하고 피곤하다. 그 다음에 풍수 설계를 더한 집은 같이 있으면 편하고 자꾸 오고 싶다, 자꾸 보고 싶다. 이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왜 이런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반적인 건축하고 인테리어를 설계하시는 분들은 주로 심미성하고, 그러니까 심미성이라고 하면 외관의 아름다움입니다. 심미성하고 기능적인 편리성에 지나치게 치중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그 환경이 사람을 공격하는, 집이 사람을 편안하게 하지 않는 그런 집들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 차이점은 아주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이왕이면은 자기 자신하고 가족을 위해서 풍수의 개념을 더한 집을 짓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풍수는 네모 반듯한 사각형 형태를 선호합니다. 그런데 한쪽이 이렇게 두 배 이상 긴 직사각형 형태는 기가 산만하고 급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사각형 형태의 평면은 융통성도 없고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두 종류의 평면을 풍수에서는 빈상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가난한 모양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쪽이 적당히 긴 직사각형 평면을 풍수에서는 부자상이라고 합니다. 딱 보시기에 모양새도 예쁘고 편한 느낌이 좀 들지 않습니까? 가로 세로 비율이 이 대 삼이나 삼 대 사 또는 일 대 일 점 육일팔, 우리가 이제 황금 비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황금 비율에 가까운 직사각형 형태를 부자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선으로 빼딱한 벽을 가진 사다리꼴의 평면은 좀 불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경사진 벽면에 이렇게 문이 나 있으면은 생활의 변동이 심하고 급작스런 불길한 일들이 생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으로 보면은 이런 사각형 형태의 건물들은 안정적이고 균형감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뚜렷한 어떤 형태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활력하고 변화의 힘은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에다가 이렇게 곡선이라든지 이런 변화를 적절히 활용을 해서 생동감 있는 기운을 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시도에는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돌출부는 이 자리의 에너지가 넘치고 쏙 들어간 지점은 이만큼의 기운이 빠져나가서 없다고 해석을 합니다. 함몰부를 요라고 하고 돌출부를 철이라고 합니다. 이 팔각형을 팔괘라고 합니다. 이 팔괘를 집 중심에다가 포개면은 각 자리의 고유 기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은 반듯한 사각형에서 이만큼이 빠져나가고 없습니다. 여기는 재물하고 부를 상징하는 자리입니다. 생김새로 봤을 때 이 집은 재물하고 부의 기운이 좀 부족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은 북동쪽이 이렇게 원으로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삼분의 일 이하가 돌출이 되어 가지고 이쪽 자리에 힘이 넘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지식하고 교육을 상징하는 자리입니다. 몇 가지 평면에다가 팔괘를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이 집을 보면은 이렇게 팔괘를 딱 대면은 여기는 남서쪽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없습니다. 남서쪽은 결혼, 남녀 간의 애정을 뜻하는 자리입니다. 어, 만약에 이제 이 집에 노처녀라든지 노총각이 산다면은 썩 결혼은 좋지 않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이건 하나의 풍수적인 해석의 방법이니까 뭐 그렇다는 소리입니다. 어, 재미로 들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동쪽하고 남동쪽도 이렇게 빠져나가고 없고 또 남서쪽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팔괘를 평면의 중심에다 이렇게 적용을 하면은 그 집의 특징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이 집, 이 집은 사람의 명예를 상징하는 자리가 이렇게 쏙 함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현관 입구가 쏙 들어와 있는 집은 식구들의 기가 위축되고 수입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 어, 오른쪽에 있는 평면은 이만큼이 돌출돼 보이고 왼편에 있는 도면은 이만큼이 꺼져 보입니다. 그런데 약간 다르게 보면은 과연 이쪽 면에서 이만큼이 없어진 건지 아니면 이쪽 면에서 이만큼이 튀어나와 있는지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만약 이만큼이 튀어나왔다. 전체를 삼 등분으로 했을 때 삼분의 일 이상이 이렇게 튀어나왔을 경우에는 여기가 돌출되었다고 보는 게 아니고 전체 면에서 이만큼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좀 이해가 됩니까? 약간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이제 원으로 된 모양이 삼분의 일 정도가 그러니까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이 이렇게 범위가 커졌다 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자리가 이 원이 돌출된 게 아니고 이 전체 면에서 오히려 이만큼이 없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돌출하고 함몰의 기준은 이 면의 삼분의 일을 기준으로 잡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편합니다. 집은 다양한 평면이 있고 각자 고유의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이런 함몰부를 집에다가 만들었다면은 이렇게 선들이 만나는 꼭지점에다가 이런 꼭지점에다가 바위라든지 나무라든지 가로등을 세워 가지고 반듯한 형상으로 보이게 만들면 됩니다. 집을 밋밋한 사각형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은 변화무쌍한 평면으로 할 것인가, 어떤 시도를 하더라도 이런 요철의 개념을 이해한다면은 안정감도 있고 생동감도 있는 좋은 집을 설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당장에 팔계나 집의 요철이 잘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 풍수는 균형으로 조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가볍게 들으시다 보면은 어느새 이해가 되고 또 자기만의 기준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뭐 어떤 방식으로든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좋은 땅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 좋거나 또는 별로인 땅을 좋게 만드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